돼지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7월 돼지띠 여러분의 잠든 금고가 서서히 열리며 재물운이 폭발할 문이 활짝 열릴 예정입니다. 그동안 아무리 애써도 통장이 늘 제자리고 금전 고민 수리비 걱정이신 돼지띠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숫자 색만 제대로 활용해도 로또운부터 숨은 환급금까지 물결치듯 들어오도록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방향 활용법, 행운일 전략, 피해야 할 숫자, 색 정리까지 전문가 팁을 전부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최소 2번은 돌려보세요. 중요한 부분을 메모해 두시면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777의 주파수가 귀에 머무는 동안 재물 흐름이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틀어만 두셔도 재물운이 상승하는 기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7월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남겨주세요. 서로의 기운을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 눌러두셔야 매달 돼지띠 특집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한층 견고히 다지고 싶다면 왼쪽 아래에 태그된 제품도 참고해보세요. 일상에서 재물 통로를 넓혀주는 아이템으로 검증됐습니다. 메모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2025년 7월 돼지띠 운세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마치 잠들어 있던 금고가 천천히 열리듯 금전의 문이 열리고 기다렸다는 듯 재물의 냇물이 한꺼번에 흘러들어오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하지만 지갑을 열어젖히면 들뜬 기운 때문에 돈이 순식간에 나갈 수 있으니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존재하는 모험의 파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묵혀두었던 인맥이 기적처럼 연결되면서 뜻밖의 도움을 주고 결제되지 않던 연체 대금 역시 해결 실마리가 보이니 오랜 기다림 끝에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는 듯한 해갈의 한 달입니다. 동시에 자기 관리를 게을리하면 돈이라는 강물이 유유히 흘러가기만 하고 바닥에 남는 것은 엷은 습기뿐일 수 있으니 냉정함을 잃지 않는 것이 관건입니다. 수성의 기운이 강해 소통과 정보, 이동이 활발해진 만큼 전화를 한 통 놓치면 손해볼 수 있고 반대로 작은 메신저 답장이 커다란 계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준비된 사람에게는 축배의 잔이 물결치고 방심한 사람에게는 경랑이 찾아오는 양면성의 달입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돼지띠는 올해 상반기 동안 답답하게 막혀있던 현금 흐름이 드디어 터널을 통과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고정 수입, 외부 수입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부업이 없는 분이라 하더라도 그동안 잊고 있던 환급금이나 세무 환급 같은 숨은 돈이 찾아오는 식으로 풍족해지는 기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분야에서는 월세 계약 만료 시점에 맞춰 재계약 대신 보증금 일부를 조정하는 협상을 시도하면 의외로 이득을 챙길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40대는 자녀 교육비 부담이 높아지는 때인데 이번 달엔 자녀와 함께 참여하는 공모전이나 체험형 행사에서 상품권을 받아 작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50대는 직장에서 성과급이 지연 지급될 가능성이 남아있으나 동료들과 능동적으로 협의하고 실적 공유를 강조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지급될 것입니다. 60대 이상은 연금 외에 소소한 배당금이 생활에 적지 않은 활력이 되어줄 텐데 배당주 재투자를 고민한다면 배당락 이후 주가 변동폭이 잦아드는 구간을 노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돈이 순풍에 돛을 단 것만은 아닙니다. 이번 달에는 수리비 지출이 늘어나는 경향이 눈에 띄는데 특히 여름철 장마로 인해 가전제품 고장이 잦아져 갑작스럽게 큰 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냉장고나 세탁기가 수명을 다해간다면 먼저 점검 서비스를 받아 문제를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모바일 쇼핑몰에서 진행되는 한정 할인 이벤트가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에 집중되는데 할인율이 높더라도 구매 전에 재정 계획을 다시 계산해보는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카드 할부 유혹에 넘어가면 다음 달부터 이어지는 금전 흐름이 예상보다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재물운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싶다면 남쪽 창가에 둥근 잎을 가진 초록 식물을 놓아보세요. 특히 잎이 넓고 윤기가 도는 벤자민 종류가 이 달의 재물 기운을 증폭하는 식물로 손꼽힙니다. 매일 아침 햇빛이 비칠 때 잎사귀를 살짝 닦아주면 잎에 맺힌 먼지와 함께 지출 걱정도 씻겨 나간다는 속설이 있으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돼지띠 중에 자영업을 하는 분이라면 고객 유입이 눈에 띄게 늘어나지만 동시에 인건비나 재료비가 오르는 복합적인 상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페를 운영한다면 얼음과 우유 등 원부자재 가격이 오르지만 무더위로 음료 판매량이 증가하니 메뉴, 세트 구성을 새로 만드는 전략으로 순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직장인 돼지띠는 연봉 협상이나 인사평가가 잠정 연기됐던 건이 다시 움직이는 조짐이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 프로젝트를 정리해서 팀장을 돕는 태도가 중요 포인트인데, 단순히 문서 작업을 맡는 것이 아니라 회의를 주도적으로 요약하고 업무 일정을 시각화하는 것이 윗사람 눈에 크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8월 초에 추가 보너스나 직책 수당이 지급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이나 대학생 돼지띠도 여름방학 동안 인턴십이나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가 풍성한 편이라 재테크 첫 발을 딛기에 좋습니다. 단, 지나치게 높은 시급만 보고 선택하면 오히려 장기적인 경력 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으니 회사의 평판과 포트폴리오 상승 효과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한편 투자운으로 눈길을 돌리면 주식은 수요일 오후 2시 이후부터 거래량이 늘어나며 단기 급등락이 심하니 초보 투자자는 저점 매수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ETF나 배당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코인 투자자는 7월 셋째 주 토요일 오전 8시 전후에 일시적인 급등 신호가 들어올 수 있는데 거품이 잦아든 뒤 회복 국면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무리가 없습니다. 부동산은 전세와 월세 시장이 동반 조정되는 흐름이라 임대 수익률은 작년 대비 약간 하락할 수 있으나 주변 역세권 개발 호재를 함께 체크하면 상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건강운으로 넘어가면 돼지띠는 7월에 무더위와 습기가 겹쳐 장과 피부 상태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20대는 냉음료 섭취가 늘어 복통을 호소하기 쉬우니 차가운 음료 대신 시원한 보리차나 둥글레차로 대체해보세요. 30대는 장기간 컴퓨터 작업으로 인한 목 견인, 근육통이 나타날 수 있고 이에 따라 두통까지 이어지는 악순환이 예상됩니다. 매 2시간마다 팔을 뒤로 뻗어 가슴을 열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보면 큰 도움이 됩니다. 40대는 허리디스크 증상이 숨죽이고 있던 시점에 무더위로 근육이 이완되며 터질 가능성이 있어 무리한 골프 스케줄이나 무거운 짐 들기를 피해야 합니다. 50대는 혈압 변동이 심해지는 시기로 소금기가 강한 삼계탕이나 달볶음탕을 섭취한 뒤에는 반드시 물 섭취량을 늘려야 합니다. 60대와 70대는 열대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급격히 하락할 수 있어 잠자기 1시간 전 따뜻한 물로 발목을 담그는 족욕을 통해 체온을 낮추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80대 어르신의 경우 지팡이나 보행보조, 기구 점검이 필요하니 고무 패킹이 마모됐는지 살펴 안전사고를 방지하세요. 60갑자별로 살펴보면 정해생은 뼈와 치아 건강을 유의해야 합니다. 치아 시린 증상이 잦다면 늦은 밤 설탕이 들어간 간식은 자제해야 합니다. 기해생은 위장과 간 기능이 피로를 느끼기 쉬우니 밀가루와 튀김류를 일주일에 2번 이하로 줄이면 효과가 큽니다. 신해생은 갑작스러운 혈당 변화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감소시키고 아침 공복에 블루베리 한 줌을 드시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계해생은 아직 젊지만 과도한 음주가 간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술자리에서는 매 음료 사이에 물을 한 컵씩 마셔서 해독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적 건강도 놓칠 수 없습니다. 이번 달엔 재물에 대한 욕심과 두려움이 교차하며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데 특히 30대 후반과 40대 초반 직장인은 성과 압박이 상승해 불면증을 호소할 확률이 높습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스마트폰 스크린 시간을 줄이고 전자책 대신 종이책을 읽거나 노트에 감사일기를 써보는 방법이 불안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50대 이상은 손주 돌봄이나 부모, 간병 등 복합적인 가족 스트레스가 겹치는데 이럴 때일수록 주 1회라도 동년배 친구와 취미 생활을 공유하며 자기 시간을 확보하면 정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가 반드시 피해야 할 숫자는 2와 8입니다. 단순한 숫자 같지만 음양오행상 2는 분열을 8은 과도함을 뜻해 재물길을 가르는 칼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주차 자리를 고를 때 2층이나 8층을 피하고 시계 설정이나 비밀번호 자리에서 이 숫자를 빼는 것만으로도 새는 돈을 막는 효과가 있습니다. 색깔로는 회색과 탁한 노란색이 흩어지는 기운을 일으켜 금전운을 눈앞에서 희미하게 만듭니다. 혹시 옷장에 회색 재킷이나 노란 빛이 바랜 베개 커버가 있다면 이번 달만큼은 깊숙이 넣어 두세요. 버튼 한 번으로 설정할 수 있는 스마트폰 배경화면도 회색에서 다른 색으로 바꾸는 순간 돈의 길이 살아난다는 경험담이 많습니다. 만일 피해야 할 숫자 2와 8이 자주 눈에 들어온다면 그 자체로 경고등이라고 생각하고 아직 검토 중인 큰 지출이나 계약을 잠시 보류해 보세요. 숫자는 단순한 표식이 아니라 에너지 코드처럼 작용해 행동을 유도합니다. 예컨대 대출 상품 금리 상담을 받을 때 연이율에 2나 8이 포함된다면 상환 구조를 조금 더 살펴보고 다른 대안이 없는지 탐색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회색과 탁한 노란색을 완전히 치우기 어렵다면 최소한 중요한 약속 자리에서는 해당 색상을 배제하고 화이트나 블랙처럼 중립색 배색을 선택해 중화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3과 9입니다. 3은 싹이 트는 성장의 에너지를 9는 완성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아직 씨앗 단계인 계획과 마무리 단계인 프로젝트를 동시에 살려줍니다. 이 두 숫자를 합치면 12가 되고 1과 2가 만나 시너지의 문을 연다는 점도 돼지띠에게 특별한 의미를 줍니다. 따라서 보험, 상품 가입을 3일이나 9일에 맞추거나 비밀번호 뒷자리를 39로 바꿔보세요. 색깔로는 코랄 핑크와 청록이 돼지띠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호하면서도 물과 나무의 조화를 이루어 금전과 사랑을 함께 끌어옵니다. 화장품 파우치에 코랄색 립밤을 추가하거나 청록빛 열쇠고리를 자동차 키와 함께 달아두면 미묘하지만 확실한 변화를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와 색을 활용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일례로 아침 출근길에 붉은 기가 살짝 도는 코랄 핑크 열쇠고리를 손으로 돌리며 숫자 3과 9를 조용히 읊조리는 일종의 명상 루틴입니다.
이런 의식은 뇌에 긍정적 각인을 주어 실제 행동 선택을 더 용기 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청록색 상의가 없다면 책상 위에 청록빛 카드를 세워두거나 스마트폰 알림음을 39초 간격으로 설정해 두는 식으로 까다롭게 느껴지지 않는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 보세요. 숫자와 색깔은 결국 뇌를 설득하는 장치이므로 반복 노출이 중요합니다. 2025년 7월 돼지띠에게 가장 강력한 행운을 가져다 줄 날짜는 양력 7월 11일과 7월 27일입니다. 첫 번째 날짜에 해당하는 7월 11일은 음력상 오행이 화와 토가 균형을 이루는 날로 계약서에 서명하거나 투자 종목을 확정할 때 돈이 들어오는 문이 활짝 열립니다. 특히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는 재물 기운이 가장 선명해 광택 있는 펜으로 이름을 적으면 사인 한 글자마다 빛나는 기가 확장된다고 전해집니다. 둘째 행운일인 7월 27일은 음력 초삼으로 물의 기운이 왕성해 멀리 이동하면 길이 열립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이사 날짜를 이날로 잡으면 자리가 바뀌면서 정체되었던 일이 동시에 풀리는 이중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날은 떠나는 순간보다 도착 후 첫 걸음을 내딛는 시간이 중요하니 현관문을 열며 속으로 숫자 9를 3번 외치고 들어가면 안정된 물결 위에 호랑나비가 내려앉듯 복이 가라앉아 머무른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두 길일 사이에 또 하나의 숨은 기운이 흐릅니다. 7월 11일과 27일 사이에 있는 7월 19일 오후 4시 무렵 짧은 틈이지만 보조 행운의 창이 열립니다. 이 시간에 받은 전화나 메시지는 장기적으로 도움을 줄 귀인을 소개하는 다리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식적인 계약을 맺기에는 약간 부족해도 예비 미팅이나 답사 일정으로 활용하면 다음 달 본계약 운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깨진 거울입니다. 거울은 현실을 반사하는 동시에 운의 흐름을 모으는 통로인데 기스나 깨짐이 생기면 운의 흐름이 산산조각 나버려 들어오는 돈도 흩어집니다. 깨진 거울을 버릴 때에는 신문지로 싸서 밖으로 바로 가지고 나가고 집 안에 오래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고장난 시계입니다. 시계 태엽이 끊기거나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로 그대로 방치하면 시간의 흐름이 멎어 재물순환도 얼어붙습니다. 이번 달 안에 고쳐서 다시 작동시키거나 여의치 않다면 시계를 시원한 물에 한번 헹군 뒤 재활용 분리수거에 넣어 흐름을 다시 돌려보세요. 세 번째는 사용하고 남은 영수증 뭉치입니다. 영수증은 이미 지출이 확정된 종이이기에 지갑이나 서랍 속에 잔류하면 돈이 나간 자리만 커다란 그늘로 남습니다. 알뜰한 소비를 위해 영수증을 모아 가계부를 쓰는 분도 계시지만 끝까지 사용했다면 사진으로 기록하고 종이는 바로 폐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지갑 안에 새로운 공간이 생겨 신선한 돈 기운이 자리 잡습니다. 동시에 재물운을 깎아먹는 물건은 시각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냄새와 촉감으로도 영향을 줍니다. 영수증 뭉치가 오래된 섬유 냄새를 풍기면 공간에 기가 눅눅해져 텅 빈 지갑 같은 허무함을 불러일으킨다는 민속 설화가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깨진 거울 파편이 아직 방구석이나 서랍 어딘가에 남아있다면 가급적 손전등을 켜고 코너 구석까지 꼼꼼히 청소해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거울 조각이 남아있는 채로 새 거울을 들여올 경우 새 거울의 기운까지 손상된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고장난 시계는 시간을 멈춘 채로 늘 같은 숫자를 보여 주므로 자칫 돈이 그 자리에서 굳어버려 돈이 갇힐 수 있다고 하니 절대 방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로또 운세입니다. 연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해생인 47년생 돼지띠입니다. 올해 일찍이 은퇴했거나 현업에서 물러난 분이라도 이번 달에는 오랜 친구 모임에서 우연히 들려온 옛날 이야기 속 숫자가 로또 키워드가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회상하며 말하는 전화번호, 끝자리나 군번 숫자 등이 귀에 꽂히면 곧바로 메모해 두세요. 특히 세 번째로 나온 숫자가 행운 번호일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동네 서점에서 신문을 뒤적이다가 눈에 띄는 광고 전화번호에 3과 9가 함께 들어있으면 그 조합을 그대로 숫자판에 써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기해생인 59년생 돼지띠입니다. 직장에서 정년을 앞두었거나 이미 정년 퇴직을 하셨다면 부부와 함께 번호를 고르는 공동 구매 전략이 좋습니다. 혼자서는 놓치기 쉬운 패턴을 배우자나 오래된 직장 동료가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무심코 고른 숫자가 9를 포함할 때 본인은 그 옆자리에 3을 배치하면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주말마다 열리는 재래시장 로또 판매점이 특히 기운이 좋아 시장에 들른 김에 복권을 구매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신해생인 71년생 돼지띠는 일터의 계단이나 복도에서 떠오르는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번호로 직결됩니다. 본래 71년생은 신경촉이 예민한 편이라 패턴을 직감적으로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복도 횡단보도 바닥에 붙은 안전 스티커 숫자 혹은 사무실 층수 표지가 눈에 들어올 때 즉시 스마트폰 메모에 적어두는 습관이 당첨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층수가 홀수인 곳에서 얻은 숫자 조합이 길합니다. 또한 번호 추천 앱보다는 손수 적어보는 방법이 더 강력하니 작은 수첩을 지니고 다니며 즉흥적으로 조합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계해생인 83년생 돼지띠입니다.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세대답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인기 글로 떠오른 번호 추천 글을 참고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만 그 번호를 그대로 쓰기보다는 본인의 옛 별명이나 아바타, 이름의 글자 수를 더하거나 뺀 뒤 3과 9를 적절히 배치해 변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별명 글자 수가 5글자라면 추천 숫자 세트에 5를 추가해 보세요. 83년생은 번쩍이는 아이디어보다도 어린 시절 추억이 담긴 요소가 촉매제가 되므로 학창 시절 사용하던 운동화 브랜드 번호나 학생증 끝자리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로또 번호 선정의 실질적인 방법을 더 드리겠습니다. 우선 정해생은 필기구를 활용한 번호 추출이 좋습니다. 종이에 1부터 45까지 숫자를 적고 눈을 감은 채 돌려가며 연필 끝이 가리키는 번호를 선택하세요. 한 번에 걸린 번호를 무조건 채택하기보다 세 번 반복해 두 번 이상 겹치는 번호를 우선시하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좋은 장소는 오래된 동창이 운영하는 카페 같은 자리이며 머그잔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번호를 고르면 친구 운이 복을 더합니다. 기해생은 소리 감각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새벽에 라디오를 켜거나 유튜브 음악 리스트를 랜덤으로 돌려 두 번째로 재생된 곡 제목에 숨은 번호를 찾는 방법입니다.
곡 제목에 숫자가 없다면 가수가 데뷔한 해의 끝자리나 곡 재생 시간이 제시하는 숫자를 차용해 보세요. 부부 동반 또는 동료와의 공동 구매 시에는 주도권을 배우자에게 넘기고 자신은 보조 역할을 하는 편이 확률을 높입니다. 신해생은 몸을 움직여 얻는 번개 같은 직감이 관건입니다. 일터 계단을 오르내리며 계단 끝에 적힌 층수 숫자를 유심히 살피고 그 과정에서 머릿속에 울리는 첫 숫자를 메모하세요. 조깅이나 자전거 타기 등 활동 중에 교통 표지판이나 버스 노선 숫자가 번뜩 떠오른다면 그 역시 놓치지 마세요. 이번 달엔 운동 능력을 동원한 직감력이 일상적 사고보다 몇 배는 강력합니다. 계해생은 인터넷과 추억의 조화를 노리는 편이 좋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인기글에서 추천 번호를 읽었다면 중고등학교 시절 사용하던 학급 번호나 졸업 연도 등의 개인적 숫자와 곱셈 혹은 덧셈을 해 새로운 조합을 만들면 됩니다. 실제로 지난해 계해생 당첨자 중 다수가 학창 시절과 연결된 숫자를 패턴으로 사용했다는 비공식 통계가 있으니 참고해 보세요. 번호를 고른 뒤에는 화면 캡처가 아니라 손으로 써보는 아날로그 방식을 꼭 거쳐야 기가 터집니다. 이렇게 이번 달 돼지띠 운세를 총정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짚어드리면 이번 달은 재물의 물줄기가 트이지만 동시에 지출폭이 커질 수 있는 롤러코스터 같으니 균형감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은 수분 섭취와 자세 교정이 성패를 가르며 특히 열대야로 인한 수면 부족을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숫자 2와 8 회색과 탁한 노란색은 피하고 숫자 3과 9 코랄 핑크 청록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행운의 날짜인 7월 11일과 7월 27일에는 계약 여행 중요한 결정이 빛을 보니 일정표에 표시해 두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깨진 거울 고장난 시계, 오래된 영수증을 정리해 집 안과 지갑의 기운을 환기하면 돈이 스스로 길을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 돼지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행운의 팁들을 일상에 활용해 보세요. 우주의 기운이 여러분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아직 댓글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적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기원이 현실이 되도록 함께 마음을 모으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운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